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 예, 인플루언서 트랩이 열렸습니다. 레벨 십칠 흉측한 폭식자입니다. 오늘 인플루언서 트랩은 어, 자율 공격으로 하기로 해서 병력을 자유롭게 막 보내도 되거든요. 예, 공격 시작됐습니다. 어, 거의 체력을 절반 정도 줄였는데요. 두 번째 랠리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두 번째 공격 들어갑니다. 아, 드디어 무찔렀습니다. 와, 엄청난 병력이죠? 오늘 십칠 레벨 인플루언서 트랩 완료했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